이사야서 사십일 장 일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섬들아, 나의 앞에서 잠잠하여라. 백성들아, 송사를 가져오너라. 가까이 와서 말하여 보아라. 와서 함께 판가름하여 보자. 누가 동방에서 한 정복자를 일으켰느냐? 누가 그를 가는 곳마다 승리하게 하였느냐? 누가 민족들을 그에게 굴복하게 하였느냐? 누가 그를 왕들의 통치자로 만들었느냐? 그의 칼은 그들을 쳐서 티끌처럼 만들고 그의 활은 그들을 흩어서 검불처럼 날리게 하였다. 그가 거침없이 질주하여 그들을 추격하니 미처 발이 땅에 닿지도 않는다. 누가 이런 일을 일어나게 하였느냐? 누가 역사의 흐름을 결정하였느냐? 태초부터 나 주가 거기에 있었고 끝날에도 내가 거기에 있을 것이다. 섬들이 주님께서 하신 일을 보고 두려워한다. 저 멀리 땅끝에 있는 나라들이 무서워서 떤다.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나온다. 그들은 서로 손발이 맞아서 서로 힘을 내라고 격려한다. 대장장이는 도금장이를 격려하고 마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모루를 치는 자를 격려하여 이르기를 잘했다, 잘했다 하며 못을 박아서 우상이 기우뚱거리지 않게 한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선택한 야곱아, 나의 친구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데리고 왔으며 세상의 가장 먼 곳으로부터 너를 불러냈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말하였다. 너는 나의 종이니 내가 너를 선택하였고 버리지 않았다고 하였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니 떨지 말아라. 내가 너를 강하게 하겠다. 내가 너를 도와주고 내 승리의 오른팔로 너를 붙들어 주겠다. 너에게 화를 낸 모든 자들이 수치를 당하며 당황할 것이다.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자들처럼 되어서 멸망할 것이다. 네가 아무리 찾아보아도 너에게 대적하는 자들은 만나지 못할 것이며 너와 싸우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허무한 것 같이 될 것이다. 나는 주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의 오른손을 붙잡고 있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돕겠다. 너 지렁이 같은 야곱아, 벌레 같은 이스라엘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돕겠다. 나 이스라엘의 거룩한 하나님이 너를 속량한다고 하셨다. 내가 너를 날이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만들 터이니 네가 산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언덕을 겨로 만들 것이다. 네가 산들을 까불면 바람이 그 가루를 날려버릴 것이며 회오리바람이 그것들을 흩을 것이다. 그러나 너만은 나 주와 더불어 기뻐할 것이며 나 이스라엘의 거룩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다. 가련하고 빈궁한 사람들이 물을 찾지 못하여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탈 때에 나 주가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않겠다.
내가 메마른 산에서 강물이 터져나오게 하며 골짜기 가운데서 샘물이 솟아나게 하겠다. 내가 광야를 못으로 바꿀 것이며 마른 땅을 샘 근원으로 만들겠다. 내가 광야에는 백향목과 아카시아와 화석류와 들올리브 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회양목을 함께 심겠다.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주님께서 이 일을 몸소 하셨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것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먼저 오늘 본문의 개괄입니다. 바벨론 유배 생활에 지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님은 구원이 시작되었다고 알려주십니다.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지혜와 능력의 주님께서 역사를 움직이고 계십니다. 바벨론 포로민들은 눈을 들어 바벨론 제국 변방에서 일어나고 있는 새로운 일을 주목해야 합니다. 거침없이 내달리며 민족들을 정복하고 있는 자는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시려고 동방에서부터 부른 자입니다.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섬들아, 나의 앞에서 잠잠하여라. 백성들아, 송사를 가져오너라. 가까이 와서 말하여 보아라. 와서 함께 판가름하여 보자. 누가 동방에서 한 정복자를 일으켰느냐? 누가 그를 가는 곳마다 승리하게 하였느냐? 누가 민족들을 그에게 굴복하게 하였느냐? 누가 그를 왕들의 통치자로 만들었느냐? 그의 칼은 그들을 쳐서 티끌처럼 만들고 그의 활은 그들을 흩어서 검불처럼 날리게 하였다. 그가 거침없이 질주하여 그들을 추격하니 미처 발이 땅에 닿지도 않는다. 누가 이런 일을 일어나게 하였느냐? 누가 역사의 흐름을 결정하였느냐? 태초부터 나 주가 거기에 있었고 끝날에도 내가 거기에 있을 것이다. 섬들이 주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고 두려워한다. 저 멀리 땅끝에 있는 나라들이 무서워서 떤다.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나온다. 그들은 서로 손발이 맞아서 서로 힘을 내라고 격려한다. 대장장이는 도금장이를 격려하고 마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모루를 치는 자를 격려하여 이르기를 잘했다, 잘했다 하며 못을 박아서 우상이 기우뚱거리지 않게 한다. 일 절부터 사 절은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법정 이미지를 통해 자신을 변론하십니다. 잠잠하라는 말은 재판관이 등장한다는 선언입니다. 섬들, 즉 바다가 맞닿는 모든 나라들을 재판정 피고인석에 앉히시고 이들을 신문하십니다. 이들에게 누가 진짜 신인지, 누가 세상 역사를 결정하고 주관하는지 따져보자고 요청하십니다. 이 절에서는 동방에 있는 한 정복자를 언급합니다. 바벨론의 동쪽은 페르시아로서 그는 페르시아의 왕인 고레스를 의미합니다. 그는 나중에 바벨론을 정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었던 인물입니다. 주님은 그를 자신이 세웠다고 하시며 그의 모든 승리는 자신의 계획임을 알려주십니다. 당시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패권이 움직이는 것이 바로 주님의 계획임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자신의 계획을 위해 이방의 통치자도 사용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거침없는 고레스 왕의 질주는 모두 주님의 계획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주님께서 각 세대에 맞게 누군가를 불러 그에게 시대사적 역할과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고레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처럼 주님께서 모든 나라의 운명을 결정하십니다. 한때 바벨론을 통해 민족들을 통치하게 하셨던 주님이 이제는 동방의 통치자 고레스를 일으키셔서 민족들을 그의 손에 맡기셨습니다. 이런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진격을 보고 많은 나라들이 두려움에 휩싸여 긴박하게 서로 연합전선을 구축하려 합니다. 또한 사람들은 우상들이 자신들을 지켜주리라 믿고 힘을 모아 우상을 만듭니다. 대장장이, 도금장이들이 서로 격려하며 우상을 만들고 그 우상이 흔들리지 않게 못으로 고정합니다. 우상이 사람을 보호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우상을 흔들리지 않게 보호하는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신도 지키지 못하는 우상이 어떻게 사람들을 지켜줄 수 있느냐는 의미입니다. 어떻게 그런 우상들이 역사의 주인이 될 수 있느냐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팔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선택한 야곱아, 나의 친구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데리고 왔으며 세상의 가장 먼 곳으로부터 너를 불러냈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말하였다. 너는 나의 종이니 내가 너를 선택하였고 버리지 않았다고 하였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니 떨지 말아라. 내가 너를 강하게 하겠다. 내가 너를 도와주고 내 승리의 오른팔로 너를 붙들어 주겠다. 너에게 화를 낸 모든 자들이 수치를 당하며 당황할 것이다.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자들처럼 되어서 멸망할 것이다. 네가 아무리 찾아보아도 너에게 대적하는 자들은 만나지 못할 것이며 너와 싸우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허무한 것 같이 될 것이다. 나는 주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의 오른손을 붙잡고 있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돕겠다. 절망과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바벨론에 유배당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과거 약속을 다시금 되새기게 하십니다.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나의 종이라고 부르시는 것은 주님이 보호할 책임이 있으시다는 의미입니다. 야곱을 선택하신 것에 대해 언급하신 이유도 야곱을 선택하신 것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결정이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선택이 아직도 유효하다는 사실을 암시합니다. 주님은 아브라함을 친구로 부르실 정도로 특별한 관계를 맺으셨는데 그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라는 말입니다. 비록 바벨론에 유배되어 온 처지지만 이런 호칭들을 통해 이스라엘을 향한 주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약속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구 절 이하에서는 더 구체적으로 이 사실을 밝힙니다. 주님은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셨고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끄집어내서 불러주셨습니다. 그 주님의 선택은 아직도 유효합니다. 주님이 자신들을 버리셔서 바벨론 유배민이 되었다고 생각하는 그들에게 이 말씀은 파격적이었을 것입니다.
십 절에서 주님은 스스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의 하나님이라며 관계를 보증하시고 그들의 안전과 보호를 약속하십니다. 도와주고 강하게 해줄 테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십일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리던 모든 적들은 수치를 당할 것이라 선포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바벨론의 억압자들, 예루살렘의 멸망을 조롱하며 기뻐하던 자들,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자들이 결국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흔적도 없이 사라져 이스라엘이 아무리 그들을 찾으려 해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멸망할 것입니다. 십삼 절은 십 절과 유사합니다. 주님은 다시 한 번 더 자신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심을 밝히며 그들의 오른손을 붙잡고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것은 주님의 도우심과 구원에 대한 약속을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십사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너 지렁이 같은 야곱아, 벌레 같은 이스라엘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돕겠다. 나 이스라엘의 거룩한 하나님이 너를 속량한다고 하셨다. 내가 너를 날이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만들 터이니 네가 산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언덕을 겨로 만들 것이다. 네가 산들을 까불면 바람이 그 가루를 날려버릴 것이며 회오리바람이 그것들을 흩을 것이다. 그러나 너만은 나 주와 더불어 기뻐할 것이며 나 이스라엘의 거룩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다. 여기서는 주님이 이스라엘을 또 다른 비유로 위로와 격려를 하시는 장면입니다. 지렁이 같은 야곱, 벌레 같은 이스라엘은 모두 보잘것없고 무력한 존재를 의미합니다. 나라가 멸망하여 타국의 유배민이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치 이런 존재들과 같다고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역전이 일어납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도우시며 그들을 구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십오 절은 연약한 벌레 같던 이스라엘이 타작기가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타작기는 농사 도구인데 여기서는 심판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산과 언덕처럼 도저히 넘을 수 없을 것 같던 이방 민족들을 넘어설 것을 보여줍니다. 십육 절에서는 타작기가 키질로 바뀝니다. 까불다는 것은 키질을 의미하는데 이걸로 가루나 지푸라기 같은 잡다한 것들을 제거하여 알곡을 남기는 작업입니다. 주님은 이처럼 키질할 때의 바람처럼 직접 개입하셔서 다른 민족들을 심판하실 것이며 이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뻐 뛰놀며 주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가련하고 빈궁한 사람들이 물을 찾지 못하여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탈 때에 나 주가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않겠다. 내가 메마른 산에서 강물이 터져나오게 하며 골짜기 가운데서 샘물이 솟아나게 하겠다. 내가 광야를 못으로 바꿀 것이며 마른 땅을 샘 근원으로 만들겠다. 내가 광야에는 백향목과 아카시아와 화석류와 들올리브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회양목을 함께 심겠다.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주님께서 이 일을 몸소 하셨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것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여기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주님이 등장합니다. 가련하고 빈궁한 백성들이 황폐해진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 갈증으로 고통받을 때 주님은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주님은 황폐해진 이스라엘 땅을 생명이 넘치는 축복의 땅으로 새롭게 창조해 주실 것입니다. 생명 없는 광야를 울창한 숲으로 바꾸고 폐허의 땅을 옥토로 바꾸실 것입니다. 메마른 산에서 강물이 흐르고 골짜기에서 샘물이 솟아나게 하실 것입니다. 또한 나무들이 심겨져 생명들이 자라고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심판과 저주의 시대가 끝나고 이제 구원과 축복의 시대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주님의 영광이 다시 드러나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내 상황은 아무리 생각해봐야 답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생각해보면 길이 보입니다. 주님은 내 생각보다 크시고 내 계획보다 더 정확하신 분입니다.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봅시다. 우리 삶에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스스로 보기에 지렁이 벌레같이 보잘것없이 보일지라도 주님은 우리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다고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용기 내라고 하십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이시자 역사의 경영자이신 주님께서 우리의 상황을 역전시켜 주실 것을 믿어야 합니다. 나의 기도입니다. 주님, 자꾸 현실의 문제를 묵상하고 나를 묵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 자꾸 의기소침해지고 용기가 사라지곤 합니다. 믿음이 어디로 도망간 것일까요? 주님, 제가 힘낼 수 있게 제 이름을 불러주십시오. 내가 누구인지 다시금 기억하게 해주십시오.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